골프 스윙에서 말하는 슬랙은 보통 느슨함, 여유, 헐거움을 뜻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홍주입니다. 운동역학적으로는 kinetic chain에서 힘이 전달되는 과정이 일시적으로 느슨해져서 에너지가 단절되거나 지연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임팩트 구간에서 손목이 제때 리드하지 못하면 하체에서 올라온 힘이 상체, 팔, 클럽으로 이어지지 못해 그 순간 에너지가 툭 하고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슬랙은 스윙 템포나 리듬에서도 릴렉스처럼 긍정적인 여유가 아니라 타이밍이 어긋난 부정적인 느슨함으로 쓰이기도 하죠. 다만 슬랙은 골프 업계 공식 용어는 아니고 운동역학이나 생체역학 연구자들이 잠깐 빌려 쓰는 개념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오래전부터 유명한 stack and tilt 방식의 교습가 톰 사우토, 그리고 이 뚱보 아저씨 존 데일리 선수는 그립 피팅부터 받아라 하고 메시지를 주었죠. 그래서 이 년 전 제가 이어가지 못했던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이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즉 제 영상이 중단된 일 년 후 골프 매거진 코리아 칠, 팔월 호에 실렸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음은 투어 프로부터 슬라이스 골퍼, 후커, 그리고 하이핸디 골퍼까지 각 타겟을 대상으로 악력 테스트를 진행하고 스윙 전 구간의 그립 압력 변화를 측정한 실제 사례입니다. 좌측 수치는 그립 압력, 하단은 어드레스부터 임팩트까지 스윙 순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핸디 골퍼는 어드레스 때 매우 약한 압력으로 시작합니다. 백스윙 톱에 가면서 압력이 과도하게 올라가고 다운스윙 초입에서 이미 최고 압력에 고정되는데요. 결과적으로 긴장도가 너무 높아 조작이 불가능해지고 파워 손실과 미스샷이 동시에 발생하죠. 그래서 주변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은 돌쇠야 가자! 그런데 슬라이스 골퍼는 takeaway부터 top까지 압력이 꾸준히 올라갑니다. 하지만 다운스윙 후반 임팩트 직전에 압력이 감소하는데요. 손이 풀리니까 페이스가 열리고 결과적으로 슬라이스가 발생하죠. 그래서 우리가 필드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은 볼! 사장님 오비티 가실게요. 그리고 후커 타입은 어드레스는 약하게 시작하지만 스윙이 진행될수록 압력이 상승하면서 임팩트까지 고압 상태를 유지합니다.
문제는 여기입니다. 과도한 lagging, 지연된 릴리즈 타이밍. 여기서 손바닥과 그립 사이에 생긴 미세한 공간. 그 공간이 임팩트 순간 탁 하고 폭발적인 속도로 헤드가 닫힙니다. 그 순간 개 훅구질이 만들어지는 거죠. 에휴, 가자 오비티. 마지막으로 프로의 압력 구조를 보면 어드레스에서는 압력이 고요하게 유지됩니다. 몸의 중심이 움직이고 클럽의 무게가 이동할 때 압력은 잠깐 아주 미세하게 상승하죠. 그리고 top에서는 두 손이 클럽을 받치면서 압력이 조금 더 응집됩니다. 그런데 다운스윙 초반에서는 leg deflection 진행으로 압력이 다시 처음 위치로 돌아옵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인데요. lagging이 풀리는 정점, 그 순간 압력은 최고조에 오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손이 만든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회전과 속도, 즉 구심력과 원심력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프로의 압력은 일정하다. 속도와 관성이 만들어내는 변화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한 압력의 유지감을 데이터와 감각의 구조로 몸에 체화해 보고 싶다면 이알골프 이정웅 프로의 집에서 이것만 연습하시면 lagging은 더욱 쉬워집니다. 편에서 그 감각이 어떻게 살아있는지 직접 느껴보세요. 아무튼 감각을 구조로 이해하고 구조를 다시 감각으로 되돌리는 것, 이것이 피팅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그립 중량이나 엠오아이 수치만으로는 클럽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엠오아이 장비는 그립 쪽 중량 변화에 둔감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 단순한 수치가 클럽 밸런스의 지표가 될 수 있는지, 혹은 그 지표가 우리 스윙을 제대로 설명했는지, 아니면 왜곡을 만들었는지, 그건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피팅의 꽃, 샤프트 시리즈로 이어가겠습니다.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